안녕하세요. Easy and Smart Engineering 연구소의 정규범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타이머 5IC를 이용한 Monostable multivibrator를 어떻게 해석하고 설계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번 차트는 단안정 멀티바이브레이터, 즉 monostable multivibrator를 설계한 회로가 되겠는데요. 이 네모 박스 안에 IC가 타이머 5IC가 되겠습니다. 이와 같이 됐을 때 외부에 전원 단자와 그라운드 단자 사이에 저항과 커패시터를 연결하고 커패시터와 저항 사이에 threshold 단자와 discharge 단자를 연결하게 됩니다. 이와 같이 연결하면은 monostable multivibrator 회로가 구성되겠는데요. 여기서 트리거 신호가 3분의 1 VCC보다도 높은 전압에 있다가 떨어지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? Triggering 단자가 3분의 1 VCC보다도 높은 전압으로 되어 있다면 이렇게 된 경우에 이 Q는 0이기 때문에 Q바는 1이 돼서 이 트랜지스터가 항상 켜진 상태가 됩니다. 즉 트랜지스터가 켜졌다는 것은 커패시터 전압이 이렇게 그라운드하고 연결돼서 0V가 된다는 것이죠. 즉 커패시터 전압이 0V가 된다는 것입니다. 이와 같이 된 상태에서 트리거 신호가 3분의 1 VCC보다도 작게 떨어지는 순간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? 그렇게 떨어지는 순간 이쪽에 밑에 비교기는 3분의 1보다 작기 때문에 플러스 단자가 커서 이 전압은 1이 되겠습니다. 그럼 set이 되겠죠. RS 플립플롭이 set이 돼서 Q는 1, Q바는 0인 상태가 됩니다. Q바가 0이라는 것은 이 트랜지스터가 오프되는 것을 의미하고요. 그러면 여기가 오프된 상태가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VCC에서 전류가 저항을 거쳐서 커패시터로 충전하는 그런 상태의 회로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됐을 때 RC에 의해서 충전되는 것이죠. 그러면 여기서부터 커패시터는 쭉 충전되기 시작합니다. 이것을 풀면 우리가 VC는 VCC exponential e의 마이너스 T over RC 이렇게 되겠죠. 이것은 전형적인 RC 충전 회로가 되기 때문에 이와 같이 나오게 됩니다. 그런데 이 커패시터 전압이 3분의 2 VCC보다도 커지려고 하는 순간 이 위쪽의 전압이 어떻게 될까요? 위쪽의 전압이 플러스 단자가 커지죠. 그래서 R 단자가 1이 되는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. R 단자가 1이 되기 때문에 이 출력은 다시 Q bar가 1인 상태가 돼서 커패시터 전압은 다시 제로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펄스가 이와 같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. 이때 펄스 폭을 구하면 이 VC가 3분의 2 VCC가 되는 그 상태에서 이 펄스 상태가 T가 되기 때문에 이때 T를 구하면 이 T를 우리가 구할 수 있는데요. 이 T는 1.1 RC 정도가 되겠습니다. 이와 같이 해서 RC를 연결하면은 트리거 신호가 트리거 신호가 VCC에서 3분의 1 VCC보다도 나뉘어지는 순간 펄스가 일정한 펄스가 나오게 되겠습니다. 이걸 한 번 나온다고 해서 monostable multivibrator라 하겠고요. 이 펄스 폭은 1.1 RC가 되겠습니다. 정확하게는 자연로그 3의 RC가 되겠죠. 이번 차트는 앞에 차트의 동작을 좀 요약해서 말씀드리기 위한 차트가 되겠습니다. Triggering 신호가 전압이 3분의 1 VCC보다도 높다가 3분의 1 VCC보다도 낮아지는 순간 펄스가 생기기 시작하는데요. 그 펄스 폭은 일정하게 되겠습니다. 이때 펄스 폭은 1.1 RC가 되는 것이죠. 이와 같이 되면 이와 같이 어떤 전압 이하로 떨어졌을 때는 펄스 폭을 우리가 만들어 줄 수 있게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 펄스 폭을 이용해서 다양한 이용이 되겠는데요. 대표적으로는 우리가 어떤 에너지를 스위치로 조절할 때 우리가 switching을 하게 되는데 이 switching 시에는 굉장히 큰 노이즈가 발생하게 됩니다. 이 노이즈가 발생하면 전류나 전압을 sensing하면은 에러가 많이 발생되게 되기 때문에 이 기간 동안은 sensing을 하지 않는 그러한 용도로 우리가 사용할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펄스 폭이 1ms가 되게 한번 monostable multivibrator를 한번 설계해 볼까요? 여기서 다른 단자는 또 동일하게 연결되어 있고 R과 C만 결정해 주면 되겠습니다. 그런데 앞서의 해석에서 T는 즉 트리거 단자의 3분의 1 VCC보다도 낮은 전압이 탁 한번 만들어질 때 이때 펄스가 하나가 발생하게 되는데 이 펄스 폭, 이 T가 되겠죠. 이 T는 1.1 RC가 되기 때문에 요거 T가 1ms, 즉 10의 마이너스 3승 되는 것을 우리가 정해주면 됩니다. 이제 미지수가 둘, R과 C를 정해줘야 되고 식은 하나이기 때문에 우리가 한 개를 먼저 정해줘야 됩니다. 우리는 보통 커패시터를 먼저 정해주게 되죠. 그래서 커패시터가 0.1 마이크로패럿으로 만약에 정했다.
그와 같이 됐을 때 저항은 이 수식을 통해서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. 저항은 그래서 1.1 C분의 T가 되는데 C는 좀 전에 그 0.1 마이크로페럿이 되겠고 위쪽에 1ms가 되겠죠. 그래서 여기는 마이크로라고 쓰고 여기는 밀리라고 쓰면 되겠습니다. 이와 같이 되면 저항값을 구하면 9.09 킬로옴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저항의 9.09 킬로옴, 이 커패시터가 0.1 마이크로를 넣어주면 그러면 펄스폭이 1ms인 그런 monostable multivibrator가 설계됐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만약에 더 짧은 펄스를 원한다면은 커패시터를 좀 낮추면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커패시터를 0.001 마이크로페럿으로 설계하면 100분의 1이 되는데 같은 동일한 저항을 사용한다면 100분의 1, 즉 10 microsec가 되는 펄스 폭도 얻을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번 차트에서는 그 monostable multivibrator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. 만약에 이 기간이 switching 기간이다. 그러면 switching 기간에 해당되는 펄스 폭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sensing, 즉 전압과 전류에 대한 sensing을 하지 않기 위한 목적으로 이 펄스를 만들어준다. 그럴 경우에 monostable multivibrator 이와 같은 발진기 회로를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monostable multivibrator 여러분들 해석과 설계 자, 다 하실 수 있겠죠? 자, 감사합니다.